자, 5번, 어제 4번까지, 그저께 4번까지 했잖아. 우리 5번 같이 한번 해보자. 얘들아, 여기서 x 더하기 y가 7이고요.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으로 x 더하기 3y가 지금 11이라고 알려주고 있어. 그때 x랑 y가 자연수라고 지금 하네요. 그치? 그러면 여기서 합해서 7이 되는 자연수는 여기가 1일 때 얘가 얼마야? 6. 그리고 2일 때 5. 그리고 3일 때 4. 4일 때 3, 6일 때 1, 5일 때 2 이런 식으로 지금 6쌍이 나오는 거지. 그때 얘들아, x에다가 y의 3배를 더한 게 11이 되는 걸 우리가 찾는 거야. 하나씩 해보면 돼요. 요거 친구 한번 봐봐. 얘는 1 하고 6을 집어넣으면 11이 나오나? 안 나오지. 그치 민규야? 1에다가 18을 넣으면 11이 안 나오잖아. 그치? 2를 집어넣고 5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11이 나와요? 2 더하기 15니까 11이 안 나오네? 그 다음에 3을 넣고 4를 넣으면요? 3에다가 11을 더하니까 얘도 안 되는 거고, 4를 넣고 3을 넣으면 이 친구는 되나? 4 더하기 9가 되니까 이것도 안 돼. 그 다음에 6을 집어넣고 5를 집어넣고 2를 집어넣으면요? 5에다가 6을 더하는 거니까 이 친구가 정답이 되겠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5 더하기 6이 최종적으로 11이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둘 다 만족시키는 x랑 y를 찾아내면 되는 거야. 답을 쓸 때는 그럼 우리는 5, 2가 이 친구의 해가 된다라고 답을 쓰시면 돼요. 괜찮을까요? 네, 6번. 자, ax 플러스 y는 1이다. 그리고 5x 플러스 by는 2다. 이 친구의 해가 1,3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얘들아 1,3을 여기다가 대입해도 성립해야 되고요. 여기에다 대입해도 성립을 해야 돼. 그러면 각각 1,3을 대입을 해볼게. 여기다 1이랑 3을 대입하면요. a 더하기 3이 나오고 얘가 1인 거야. 그치? 여기 1,3을 여기다 대입하면 5 더하기 3b가 지금 2가 나오네요. 그럼 얘들아 이 친구는 a가 얼마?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치? 그 다음에 3b가 얼마? 마이너스 3이니까 b가 마이너스 1인 거죠. 요렇게. 그래서 a 값이랑 b 값을 전부 다 구했다. A 빼기 b를 구하라고 얘기를 하니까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을 빼주시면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얘들아 109페이지까지 지금부터 풀어볼까요? 아니, 필기부터 한번 해보자.
우리 110페이지 한번 가보자. 학교 선생님 다 나왔어요? 종업식 다 했어?
종업식 제가 했는데.
그 3월 첫날에 나오나?
네네.
남고 애들이라서 그런지 중학생 때는 걔네 공학이었거든? 남고 애들이라서 그런지 계속 여자 얘기만 하는 거야. <laughs> 옆 테이블에 있는 애들 예쁘다고. 연립 1차 방정식의 풀이. 예원아, 방정식을 푼다라는 건 뭐 하는 거였죠?
아니,
오늘이 약간 웃음이 많은 편. 기억이 안 나? 방정식을 푼다. 너 방정식을 풀어 이렇게 얘기하면 너 어떻게 할 거야?
풀어요.
뭘 할 거야? 뭘 구할 건데? 네, 해를 구하는 게 방정식을 푸는 거예요. 그 여기서 얘들아 연립 1차 방정식을 푼다라는 거는 연립 1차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그 XY의 순서쌍을 해라고 하잖아. 그 XY의 순서쌍을 구한다라는 거야. 그때 얘를 푼다라는 거는 너희들 기억을 하세요. 우리가 미지수를 소거하는 방향으로 가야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식이 두 개 있고 미지수가 두 개 있어요. 네, 이 친구를 우리가 미지수를 소거하면 어떻게 소거가 되냐면 식이 한 개, 그리고 미지수도 한 개 이렇게 줄어들어. 그러면 이 친구는 뭐가 되는 거냐면 연립 1차 방정식이 아니라 그냥 1차 방정식이 돼요. 우리 1차 방정식 푸는 거는 계속 했었잖아, 그치? 1학년 때 열심히 했었잖아요, 그쵸? 1학년 거 할 때. 그러면 우리가 이 소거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가감법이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대입법이라는 게 있어. 자, 얘들아, 너희들이 놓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가감법이나 대입법이나 둘 다 미지수를 소거하기 위한 방법이라는 거야. 그러면 이 가감법이랑 대입법을 통해서 어떻게 미지수를 소거하는지 내가 지금 알려줄게요. 여기서 얘들아, 가가 뜻하는 말이 뭐겠어? 너희들이 뭐 요리 방송이나 이런 데서 소금을 가하세요 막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 어? 안 들어봤어? 막 화학 시간에, 과학 시간에 뭐 몇 그램을 가하세요 이런 네, 그냥 네, 이 가는 뭐야 얘들아? 더하기야, 더하기.
소금을 몇 그램 더 하세요 라는 말이야. 감은 뭐겠어?
감소.
빼기! 감속할 때 그 감 맞아요. 그러니까 이 가는 가속할 때 그 가속이고 속도가 더 올라가는 거고 얘는 빠지는 거잖아. 그치? 더하기나 빼기를 해서 우리가 미지수를 소거할 거라는 얘기야. 식 두 개를 우리가 더하거나 빼서 미지수를 소거할 거예요. 혹은 얘들아, 대입법이라는 거는 마찬가지로 우리가 식이 x랑 y에 대한 식이 있고 x랑 y에 대한 식이 있을 때 내가 y는 어쩌고 라는 식이 있을 때 여기에 내가 x 더하기 y가 얼마다 이렇게 나와 있는 식이 있다라고 한다면 y 대신에 x에 관한 식을 이렇게 대입하는 순간 y는 빠지게 돼. 그리고 여기는 x만 남게 되거든? 걔가 대입법이야. 이해돼? 내가 예시로 몇 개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한 가지 문자를 없애줘야 된다라는 거야. 첫 번째, x는 2y 플러스 3이라는 식이 있고요. 2x 플러스 3y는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이 있어. 이때 이 친구를 어떻게 풀 거냐면 우리가 가감법을 쓸지 대입법을 쓸지 너희들이 판단을 스스로 하셔야 돼. 뭐가 좀 더 유리할까? 얘는 뭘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X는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대입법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X는 2y 플러스 3이래. 얘들아, 그러면 2y 플러스 3을 내가 여기다 대입하시면 2 괄호 열고 2y 플러스 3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x 대신에. 그 다음에 3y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요. 그럼 얘들아, x가 사라진 거 보여? 그럼 이 친구를 우리가 풀어주시면 y도 나오는 거고 그렇게 해서 구한 y를 다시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x값도 나오는 거야. 그래서 x랑 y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해돼? 필기 한번 해봐. 자, 이번엔 얘들아 가감법을 쓰는 걸 보여줄게. <clears throat> x-2y만큼 마이너스 4에다가 2x 플러스 9y는 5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들아, 이 친구를 이 두 개의 식을 더하거나 뺀다고 해서 미지수가 사라지나? 안 사라져. 어떤 조작을 감행해야 돼요. 내가 여기 위에 있는 요 식에다가 2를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2x 마이너스 4y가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8이 나오죠. 그때 여기서 한 개의 미지수를 사라지게 하려면 더하는 게 맞겠어? 빼는 게 맞겠어? 네, 빼시면요 2x랑 2x가 날라가 민규야, 그치? 9y에서 마이너스 4y를 빼시면 13y가 남는 거고 우변은 5에서 마이너스 8을 빼는 거니까 13이 되겠지. 그럼 y가 얼마야?
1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Y가 1이다 라는 거를 내가 여기다가 다시 집어넣으시면 x-2는 마이너스 4가 되고요. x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래서 이 친구의 해는 마이너스 2, 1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야. 할 수 있겠어? 네, 넘어가자. 우리는 같이 문제를 풀어볼게요. 복잡한 연립방정식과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이 있는데 얘네들은 내가 문제를 풀면서 같이 설명해 줄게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문제 1번. Y는 3-x 이렇게 되어 있고요. 3x-2y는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얘들아 내가 y는 이런 형태로 나타나져 있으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하시면 되겠지. 그래서 지금 밑에 있는 요식이 어떻게 되냐면 3x-2에 괄호 열고 3-x를 여기다 이렇게 쏙 집어넣는 거야. 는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러면 3x-6 플러스 2x가 지금 마이너스 1이 되고요. 5x는 지금 5다 이렇게 되겠네. x값이 얼마야?
1,
x가 1인 거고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얼마니?
2,
2가 된다. 그래서 따라서 이 친구의 해는 1, 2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2,
2번도 한번 같이 해보자. X는 2y-4라고 나와 있고요. 2x-y가 4라고 되어 있어. 그러면 내가 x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서 x를 소거해 주시는 거야. 그러면 2에 2y-4 마이너스 y가 4 이렇게 되는 거고요. 4y-8 마이너스 y는 4. 그러면 3y는 마이너스 8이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얼마가 돼? 12가 되니까 y가 얼마? 네, y가 4면 얘들아 여기다가 4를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8-4니까 4 이렇게.
4,
따라서 4, 4가 된다. 필기 한번 해보자. 해봅시다. 우리 이번에는 가감법을 이용해서 연립방정식을 풀어볼게요. 2번. 1번 봐봐. 4x 플러스 2y는 9 이렇게 되어 있고 얘랑 x 마이너스 2y는 1 이렇게 돼 있어. 얘들아 그냥 이 친구는 조작할 필요 없이 이 상태에서 그대로 둘을 어떻게 해주면 돼?
1,
더해주면은 y가 날라가잖아. 그러면 4x랑 x가 더해져서 5x가 되고 우변은 10이 되니까 x는 2겠지. 2를 여기다가 집어넣자. 그러면 2-2y가 1인 거고요. 2y는 1 이렇게 되니까 y가 2분의 1이다. 따라서 2, 2분의 1이다 라고 답을 쓰시면 돼요. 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저쪽 언니 오빠들 졸릴 때 먹으라고 내가 졸음 뚜껑을 사왔거든? 너희들도 졸리면 말씀하세요. 졸음 뚜껑 줄게요. 2번 보세요. 2번은 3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17이랑 2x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18 이렇게 되어 있어. 얘들아, 이런 친구들이 사실 좀 곤란한데요. 얘네들은 더하거나 빼도 안 되는 것 같고 대입법을 쓰기도 조금 애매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친구에는 내가 곱하기 2를 하고요. 요 친구에는 곱하기 3을 하시면 식이 6x 마이너스 4y 하시고 얘가 두 배를 하시면 마이너스 34죠. 그치? 그 다음에 여기다가 3배를 하시면 6x 마이너스 9y 마이너스 18이랑 3을 곱하시면 뭐가 되지?
54, 54,
마이너스?
54,
어? 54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때는 이제 어떻게 하면 돼? 둘을 빼기를 하면 돼요. 괜찮아? 그럼 6x가 날아가게 되면서 마이너스 4y에서 마이너스 9y를 빼게 되는 거야. 그럼 플러스 5y가 되고요. 이 친구는 20이 되겠지. 그럼 y가 얼마야? Y가 4. 그러면 y가 4다라는 걸 여기다가 집어넣거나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x값도 나오게 돼요. 할 수 있겠어요? 네, 필기해봐. 자, 이번에는 얘들아 3번인데 요런 친구들이 복잡한 연립 방정식이야. 3의 x-y 플러스 4y가 11이다. 요런 식 봐요. 2x 마이너스 3 괄호 열고 x-2y가 9다. 요렇게 되어 있어. 요런 친구들은 얘들아 요 상태에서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괄호를 먼저 계산을 한 후에 그 다음에 계산을 합시다. 첫 번째 친구부터 3x 마이너스 3y 플러스 4y가 11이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얘는 이 친구 3x는 가만히 있고 플러스 y가 11이다 이렇게 되겠네. 그치? 얘는 이쪽으로 와봐. 2x 마이너스 3x 플러스 6y 얘가 9다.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6y가 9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내가 요 친구랑 요 친구를 이제 연립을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연립을 하는 게 좋을까? 얘를 내가 x는 6y 마이너스 9라고 바꿀 수 있어요? 괜찮아? 그러면 내가 x자리에 6y 마이너스 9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지. 그러면은 3 괄호 열고 6y 마이너스 9 플러스 y가 1이다 이렇게요. 그럼 보세요. 18y 마이너스 27 플러스 y는 1. 그러면 19y가 28 이렇게 되나? 숫자가 되게 이상한데?
뭐가 잘못됐죠? 아, 여기 11이네. 미안. 그러면 여기가 38 이렇게 되겠지? 그럼 y가 얼마야? 2. Y가 2다라는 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x가 얼마야? 12-9 이렇게 되니까 3. 따라서 답이 3,2다 라고 답을 내시는 거야. 할 수 있습니까? 네, 필기. 이번엔 얘들아 4번이에요. 4번은 1번에 어떻게 돼 있냐면 10분의 1x 더하기 5분의 2y 얘가 2다. 그리고 마이너스 4분의 1x 플러스 6분의 5y 얘가 2분의 1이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얘들아 내가 적절한 수를 곱해줘서 분수꼴을 없애주는 거예요. 분수를 탈출해야 돼. 그러면 이 첫 번째 식에는 내가 뭘 곱하는 게 좋을까요? 네, 10을 곱해주는 게 좋겠지. 그러면 봐봐. x 더하기 4y가 20이 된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 그 다음에 이 친구에는 내가 뭘 곱하는 게 좋을까? 12를 곱하는 게 좋겠죠. 이쪽으로 오세요. 그러면 12를 곱하게 되면 여기는 3이 되니까 마이너스 3x. 이 친구는 2가 남으니까 플러스 10y. 에다가 얘가 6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을까요? 근데 얘들아, 이 친구 두 개를 이제 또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될지 생각을 했을 때 내가 x는 20-4y 이렇게 해도 괜찮고 아까 대입법 썼으니까 이번엔 이렇게 한번 해볼게. 내가 이 친구한테 3을 곱하는 거야. 3x 플러스 12y가 60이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둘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 둘을 더하면 얘들아 얘랑 얘랑 날라가잖아.
네.
그치? <laughs> 더하면 x가 사라지잖아. 우리는 사라지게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주면 22y가 되는 거죠? 오른쪽 우변은 뭐가 돼, 민규야? 60? 얘랑 얘랑 더하면 66. 그럼 y가 얼마야? Y는 3. 그러면 여기서 3을 집어넣으면 3 플러스 4y가 20이다. 그러면 4y는 17인가요? 뭐지? Y 자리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미안. Y가 3이니까 x 더하기 12가 84, 아니 다시 20이다. x는 얼마다? 8. 따라서 답이 8,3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한 문제 더 해보자. 2번이에요. 얘는 이번에는 소수예요. 소수. 0.1의 x 마이너스 0.2의 y 얘가 0이다. 그 다음에 0.03x 더하기 0.04y가 0.6이다. 그러면 연우야, 이 위에 있는 식에는 뭘 곱하는 게 좋을까?
10.
네, 10을 곱하시면 1x 마이너스 2y 얘가 여전히 0이 되는 거고 이 친구에는 뭘 곱하는 게 좋을까요? 100을 곱하시면 3x 플러스 4y가 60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요 식을 보고 얘들아 내가 가감법을 쓰는 게 좋겠어? 대입법을 쓰는 게 좋겠어? 이 위에 있는 식 봐봐 얘들아. 되게 예쁘게 생겼지 않아? x는 2y 이렇게 되어 있어. 요걸 보고 너희들 가감을 쓰고 싶으면 좀 이상한 거야. <laughs> 대입법을 쓰고 싶어야 돼. x자리에 2y를 넣고 싶지 않아? 나는 그런데. 너네도 공감이 돼? 어. x자리에 2y를 집어넣으면 얘가 6y가 되고요. 6y 더하기 4y가 60. 그러면 10y가 60. y는 얼마? 6. x는 그러면 얘들아 y에다 두 배를 하는 거니까 12. 따라서 12, 6이다 라고 답을 내주시면 돼요. 할 수 있겠어? 네, 필기. 그러면 얘들아 여기까지 해보고 우리는 페이지 115쪽까지 계속 풀어봅시다.